모든 인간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구원입니다. 어, 인간들에게 있어서 이 구원은 누구에게나 반드시 필요한데, 그런데 이 반드시 필요한 구원을 어떻게 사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이 문제입니다. 예, 오늘 로마서 십 장 말씀 앞에 읽었는데 어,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데, 어떻게 구원을 얻느냐, 어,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원은 누구에게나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반드시 그 답을 알아내야 되는 질문이에요. 사도 바울은 사람이 구원을 얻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믿음으로만 구원된다. 믿음으로만 가능하다. 아주 일관되게, 예, 오늘도 뭐 여러 번 걸쳐서 믿음으로만 된다. 믿음으로만. 이것을 일관되게 오늘도 가르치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은 믿음으로. 그리고 이제 본문에는 믿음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보는데, 첫째는 복음에 대한 지식을 가져야 된다. 지식을 알아야 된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는 데서부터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출발. 완성이 아니고 출발. 그러니까 이 구원에 있어서 지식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죠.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알아야 돼요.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니까. 시작이. 그러니까 이 복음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으면 출발도 못하는 거예요. 음, 출발도 못하는. 과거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진정한 구원의 지식을 갖지 못했어요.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율법을 지켜가지고 하나님의 의에 이르려고 이 종교적인 열심은 대단했어요. 종교적인 열심. 그게 그들에게는 전부였으니까. 이 율법을 어떻게 하든지 지켜야 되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니까 이 종교적인 열심이 대단했지요. 그들은 복음에 대한 바른 지식 없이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고 노력했던 거예요. 잘못된 지식에서 출발한 행위는 그들을 구원으로부터 자꾸만 점점 더 멀어지게 해버렸어요. 가까이 가려고 하는 건데 점점 더 멀어지게 했어요. 음.
이 방향이 중요한데 방향이 잘못되니까 열심을 내면 낼수록 구원에서는 점점 멀어지게 되는 이 문제지요. 방향을 바로 잡고 나서 바른 지식을 가지고 나서 그 다음에 열심을 내야 되는데 어, 잘못된 지식에서 출발한 행위는 이렇게 자꾸 구원에서 멀어지기만 하는, 그걸 오늘 바울도 안타까워요. 그렇다면 구원에 이르는데 필요한 참된 지식은 어디에서 나오나, 어디에서 찾아야 되는가? 그것은 무엇보다 말씀에서 찾아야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길을 찾아야 돼요. 구원에 대한 지식을 찾아야 돼요. 뭐 누가 이러쿵 저러쿵 얘기하는 거 그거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도 많지만 알긴 아는데 방향을 잘못 잡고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그쪽으로 열심을 내니까 점점 더 구원에서 멀어진. 이단 사이비 이단을 쫓는 사람들, 처음에 방향을 제대로 잡았는데 어쩌다가 그들에게 미혹이 돼가지고 이제 구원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를 통한 이 구원의 도, 그리고 구원의 길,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유일한 안내서예요. 성경책이. 우리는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그리고 부활, 이것에 관한 복음의 내용을 배워야 되고 알아야 돼요. 뿐만 아니라 그 지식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자라가야 돼요. 복음은 아주 단순하지요, 사실은. 어, 아주 단순하지만 그러면서도 사실 그 내용이 굉장히 심오하고 풍성하고 기가 막힌 거예요. 왜 하나님이 단순하게 만드셨겠어요? 어렵게 만들면 우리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 복음의 길은, 구원의 길은, 복음은 아주 단순해요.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사람들이 안 받아들이는 이런 경향도 있습니다만, 단순하지만 그 내용이 심오하고 풍성하고 그 어려운 길을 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아주 단순화시켜 놓은 거예요. 그냥 된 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서는 너무너무 어, 복잡하고 어려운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아주 단순화시켜 놓고 전적으로 희생함 속에서 이렇게 단순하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깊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되는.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중에는 이미 교회 다니고 말씀을 배웠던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들이 이단의 가르침에 미혹이 되어서 잘못된 길로 빠진 이유는 도대체 뭘까? 그들이 구원에 이르는 복음의 지식을 정확하게 올바르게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뭐 그들 가운데도 다 세례도 받을 것이고 세례 교육도 받았을 것이고 음? 성경 공부도 했을 것이고, 근데 이 복음을 정확하게 바르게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상고하는 이 유대인들에게 바로 그 성경이 자신을 증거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경에서 자신에 대한 진리를 깨우쳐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아는 복음의 지식으로 무장해야 되는 이유예요. 무장해야 돼요. 교회는 들락거리지만 이 복음에 대한 이 지식이 분명하지 않으니까 누가 와서 미혹하면 흔들릴 여지가 많이 있는 거예요. 많이. 여러분, 복음에 대한 이 구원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주님을 고백하고 믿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얻으려면 복음에 대한 지식을 깨닫고 마음으로 분명하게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믿음에서 믿음에서 이 구원이 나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외적으로 표현도 하고 공개적으로 고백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참된 성도가 되려면 반드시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다, 나의 주인이시다 사실을 공동체 앞에서 고백해야 돼요. 음. 그 공식적인 자리가 어딥니까? 세례받는 자리죠. 그래서 세례가 귀하고 중요한 거예요. 그냥 자기 혼자 앉아가지고 믿는, 혼자 앉아서 믿는 것이 아니고 그 믿음을 사람들 앞에서 공식적인 자리에서 서약하고 고백하고 자기 입으로 고백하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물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은 무엇보다 정말 마음속에 심령 깊은 곳에서 영혼의 깊숙한 변화까지도 전제로 하지만, 어떤 이들은 그저 교회 분위기에 휩쓸려서 이끌려서 그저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영혼의 변화 없이 그저 입술로 말로 신앙을 고백할 수도 있겠죠. 뭐 그건 하나님밖에 모르니까. 음. 세례 받는다 하니까 그냥 서서 서약하고 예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뭐 우리는 그렇다고 믿지, 믿, 믿어지고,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고백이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있겠지요. 영혼까지 변화된 것인지 아시지요.
성경은 이렇게 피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공개적인 신앙 고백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더라도 성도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이 샘솟는 믿음은 반드시 공개적으로 고백돼야 돼요. 그것이 뭐 정말 진짜냐 가짜 하는 것까지는 하나님이 판단하실 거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공개적으로 십자가에 달리셨고, 공개적으로 수치를 당하셨고, 공개적으로 얻어 터지셨고, 공개적으로 죽음에 이르셨어요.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지켜봤어요. 그와 같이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도 교회 앞에, 세상 앞에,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드러내야 돼요. 우리는 예수를 믿기 전에 내 삶의 방식이 잘못되었다고도 고백해야 돼요. 나 예수 믿기 전에 몰라가지고 하나님, 내 삶이 잘못되었습니다. 나는 예수 믿기 전에 내 욕심을 위해서만 살았습니다. 고백해야 돼요. 이제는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삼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공식적으로 서약하고 고백해야 돼요. 내 삶의 주인이라고 이제부터는. 전에는 그랬지만, 몰라서 그랬지만, 아울러서 우리의 삶이 구체적으로 또 변화되었다는 그런 증거를 세상에 선포하고 보여주려고 애를 쓰고, 내가 이전에는 이랬지만 이제는 이제는 이런 변화된 삶을 삽니다. 보여줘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 삼아서 살아가는 참 신자라는 증거를 온 세상에 나타내야 돼요. 구원에 이르려면 우리의 지성이 복음으로 먼저 채워지고, 그리고 나의 믿음을 말로 입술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이건 중요한 거예요. 내 입으로 내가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마음으로 믿으면 그냥 충분하지 뭐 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성경은 믿음은 선포해야 된다, 음, 고백해야 된다, 네 입술로 시인해야 된다, 이 고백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믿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인정해 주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고 고백해서 반드시 구원에 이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성경학교 찬조 권영림 권사님, 감사헌금 윤정수 집사님, 김현숙 권사님, 생일감사 김현숙 비 권사님, 일천번째 정절미 집사님, 심혜경 재성 회원 청년 무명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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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영준 어린이 용두 이 구역 구역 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 주일을 지나 새로운 하루, 새로운 한 주간 또 우리에게 하얀 백지 같은 도화지 같은 한 주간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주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새롭게 주신 하얀 백지 도화지에 더 아름다운 삶의 그림들을 그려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몸과 마음과 거기에 더하여 예물도 올려드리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예물도 받으시고 귀한 곳에 사용하여 주시며 예물 드린 그 손길, 가정, 일터 위에, 건강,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 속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들어있을진데 하나님이 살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로마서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우리의 구원에 무엇이 필요한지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것이 분명하지 않을 때 이단이 미혹하고 누군가 흔들 때 구원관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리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열심을 내다가 멸망에 이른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분명한 말씀에 근거한 그 지식을 가지고 방향을 잡고 올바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에 우리 명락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의 삶을 맡깁니다. 믿음을 맡기고 건강을 맡깁니다. 세상 한가운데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흔들릴 일도 많고 시험들 일도 많고 미혹받을 일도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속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믿음을 지키며 또 그리스도인다운, 좁게는 명락교회 성도다운, 또 명락교회 직분자다운 그 모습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자체가 얼굴이 전도지가 되게 하시고 우리로 인해서 우리 성도들 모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것이 진짜 전도 아니겠습니까? 이 시대는 전도지 돌려서 되는 시대는 아닙니다. 하나님, 관계 전도요, 또 우리의 삶의 전도, 그것이 가장 확실한 줄로 아오니 하나님, 그러한 전도가 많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믿음을 더하시고 건강을 더하시고, 건강 때문에 힘들어하고 치료받는 성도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있는 곳에서 함께 하시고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 삶에 이런저런 일로 고민하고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또 하나님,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까? 일터의 직장의 사업에 어려움이 있는 일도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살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제 여름 성경학교 또 하나님 유치부가 마쳤습니다. 이제는 또 아동부도 남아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는 손길 위에 함께 하시고, 또 아동부는 성경학교를 앞두고 일주일간 오늘부터 특별 새벽기도 이 자리에 참여하는 이 일도 있습니다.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잘 준비하여 유익하고 즐겁고 은혜로운 성경학교 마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이 시간 엎드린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건강 위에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